할머니 안녕하세요. 날씨가 덥죠? 그동안 잘 계셨어요? 11월에 소나무를 자르다 허리를 다쳐서 한 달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졌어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13년 전에 죽는 건데 살려주신 거잖아요. 죽지 않고 하루하루 살고 있어요. 할머니 잘 계셔서 감사합니다. 무더위에 지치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조금 전 제가 서창희 안나 할머님과 나눈 통화 내용입니다. 안나 할머님은 2007년 6월 2일에 폐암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종합병원에 예약까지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냥 성모님의 왕국 남양 성모성지에 와서 기도하다가 죽자. 난 가족도 없고 혼자 사니까 누가 장례 지내줄 사람도 없다. 묵주기도길에서 기도하다 쓰러져 죽으면 신부님이 장례는 지내줄 거다. 이런 마음으로 이곳에 와서 기도하기 시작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할머님은 나를 치유해 주세요. 내 폐암을 낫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그냥 성모님 품에서 죽게 해주세요 라고 오신 겁니다. 그렇게 2007년부터 10개월 동안 매주 목요일과 주일에 성지에 오셔서 기도하셨습니다. 폐암이 진행된 지 오래여서 의사로부터 3개월 정도밖에 못 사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10개월을 넘게 성지에 다니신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어느 날 완전히 치유가 되셨습니다. 치유가 일어난 다음 저에게 짧은 편지를 쓰셨습니다. 신부님, 저는 폐암 환자였는데 제가 치유되었습니다. 성모님 앞에서 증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할머님의 그러한 요청을 바로 들어주시지 않았습니다.
4년이 지난 뒤 할머님이 치유되셨다면 아직 살아계실 거다. 그래서 연락을 드렸고 그때 건강하게 계셔서 할머님께 증언하시겠냐고 다시 물었고 할머님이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해서 남양성모성지 봉헌 20주년이 되던 2011년 3월 9일 주일에 여기 성모님 옆에서 할머님이 증언하셨던 내용입니다. 할머님은 현재 86세입니다. 증언하시던 때가 76세이셨고 암이 발생했던 때가 72세이셨습니다. 그야말로 남양 성모님을 통해서 일어난 기적입니다. 몇 년 전 할머님이 저에게 봉투를 하나 주셨습니다. 봉투에는 편지가 있었고 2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신부님, 저를 살려주신 분은 남양의 성모님이십니다. 이 돈은 제가 암 수술을 받고 항암 치료를 했으면 들어갔을 돈입니다. 저를 살려주신 성모님께 감사드리면서 성모 마리아께 바칩니다. 이 이야기는 조금도 거짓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할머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께 여러분도 마음을 열고 의탁하고 매달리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자세하게 신부님께서 소개를 잘 해주셔갖고 다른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먼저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지금 감격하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2007년도 6월 달에 폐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제 두세 달만 있으면 만 4년이 됩니다. 그런데 너무나 충격적인, 저는 그런 거 상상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한 달 동안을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치료를 했어요. 뭔지 모르고 어느 날 갑자기 날짜도 안 잊어버려요. 6월 1일 날 새벽에 갑자기 열이 나고 기침이 나면서 온 전신이 아팠어요. 저리고. 그래서 감기인 줄 알고 이제 감기약을 그냥 집에 있는 걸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기약이 뭐 듣지도 않아요. 그런데 점점 점점 더해서 일주일을 혼자 앓다가, 제가 혼자입니다. 가족이 옆에 없고. 그래서 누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조그만 병원에 한번 가자고. 그래서 차에다 실어다 줘서 거길 갔습니다. 그랬더니 뭐 피검사하고 엑스레이 하더니 잘 모르겠대요. 3일 동안 약 먹어보라고 그래서 그거 먹어도 안 돼요. 그래서 이리저리 한약방을 다 돌아다니고 별짓을 다 했어요. 하루도 안 아픈 날이 없었어요. 그랬는데 한 달을 그러다가 너무너무 심각해지니까 제가 아는 분한테 연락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많이 아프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심상치 않다. 그래서 한 달 후에 그분이 데리러 와서 큰 병원에 입원을 시켰어요. 그런데 거기서 일주일 동안 온갖 검사를 다 했습니다. 근데 그 나를 실어다 준 그분하고 그 의사하고 둘이만 뭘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은 저한테 말을 안 합니다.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자기들 말로 캔슬이래요. 그게 뭔지 몰랐죠. 암을 그렇게 부른답니다, 의사들끼리. 그래서 제가 왜 나한테 쉬쉬하느냐, 나는 누가 보호자도 없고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를 그냥 정확하게 해달라. 그래서 의사한테 가서 얘기를 했답니다. 나는 이제 만약에 암에 걸렸으면 주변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제가 나이가 지금 76살입니다. 그때 72살에 그래서 이제 살 만큼 살았다고 생각은 했지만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싫었어요. 그게 암에 걸렸다는 것이. 그리고 다른 암도 아니고 폐암이에요. 누구한테 드러낼 수도 없습니다. 이 폐암이 오래됐다는 것을 그 의사하고 저를 데려다 줬던 사람하고 저를 또 와서 들여다봤던 친구 한 사람, 세 사람밖에 몰라요. 제가 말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원을 하면서 의사가 치료를 해야 되는데 아주 전문 저 암센터에 가서 그걸 받으라는 거예요. 뭐라 그래요? 항암 치료. 그래서 제가 그 즉시 그리로 가라는 거예요. 다 연락을 해놨어요. 병원 측에서. 검사한 걸, 검사를 얼마나 여러 군데서 했는지 그 엑스레이가 10장도 넘어요.
요새 일본에서 방사선이 나온다 그러죠? 그거보다도 몇십 배로 아마 저한테 들어왔을 겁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조금 회복을 한 다음에 가서 암 치료를 받든지 어떻게든지 해야 되겠다고 그냥 왔어요. 와서 혼자 가만히 누워있으니 말 안 하면 누가 합니까? 죽어도. 이웃에서 신자들이 알고 이제 그때부터 와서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주변을 다 도와줬어요. 그래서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그렇게 한 달을 또 지냈습니다. 그때 저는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넘어가지가 않아서. 그래 저는 성당에 들어가서 제대 앞에 이렇게 바짝 가갖고 아무도 없을 때 소리를 성당이 떠나가도록 소리 지르면서 울었어요. 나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얼마를 울었는지 울다가 지쳤어요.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나오니까 조금 미안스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만큼 살았으면 됐지 뭘 더 살으려고 안간힘을 쓰느냐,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살 생각을 안 하고 이제 죽을 준비를 하려고 이제 남양성지를 오기 시작했어요. 나 죽어도 남양성지에 가서 죽자. 거기서 죽으면 나 아무도 없는데 도와줄 사람도 없는데 여기 어디 가서 이렇게 기도하고 돌다가 죽으면 좋잖아요. 신부님이 해주실 거니까. 이 신부님 누구신지 몰라요, 저는요. 네, 그냥 얼굴만 알고 그래서 존경하죠. 그래서 여기를 일주일에 두 번씩 주일날하고 목요일날하고 드나들었어요. 정 죽겠을 때는 목요일날은 못 오고, 그렇게 해서 1년 동안을 정말 힘들 때는 주일날도 못 올 때가 더러 있었죠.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주차장에서 걸어 올라올 때 아마 10분은 걸렸을 거예요. 10분. 오다가 쉬고 오다가 쉬고. 그리고 누가 볼까봐 창피해서 제가 58kg 나가던 무게가 45kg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저를 보면 아무래도 힘들겠다. 그래서 아주 친한 사람에게 얘기를 했어요. 문병 왔을 때 병원에서 이런 말을 했는데, 난 정말 죽어도 병원에 가기 싫다. 그냥 죽는 것이 훨씬 낫겠고 모든 사람들한테 폐를 끼치게 될 거다, 내가 병원에 가면. 그래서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내가 보기에 아무래도 살 것 같지가 않다. 저 유명한 제정구 씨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돌아가셨어요. 민주화 운동을 아주 너무너무 열렬히 하던 분. 그분이 민주화가 된 다음에 국회의원이 됐어요. 열렬하게 정말 운동을 하고 당선이 됐어요. 너무나 힘들어갖고 병이 났는데 열이 펄펄 나서 병원에 가니까 폐암 3기라고 하더랍니다. 근데 그분이 국회에 한번 등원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3개월 만에 돌아가셨어요. 병원에서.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너도 아마 3개월 아니면 6개월이면 그렇게 될 거다. 아픈 증세를 들어보니 똑같다. 저는 이 등짝에서 1년 동안 열이 났어요. 그리고 이 팔을 못 썼어요. 이 팔이 붓고 그랬는데 그러나 저러나 그냥 남양성지에 가보자. 그래 올수록 여기는 성모님의 왕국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올수록 그런 말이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건 성모님의 왕국이구나. 내가 죽어도 성모님의 왕국에서 죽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저는 열심한 신자가 아니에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 신앙을 지키고 평생을 살았습니다. 십계명 지키고 교회법 지키고 기본적으로 살았는데 여기를 오면서 싹 트기 시작했어요. 너무 죽겠는데 오다가 촛불봉헌하고 성체실에 들려서 거기 그냥 엎드려가지고 그냥 울다가 자다가 그냥 묵주기도도 못해요. 힘이 들어서. 그리고 미사 시간에 여기 올라오면 앉아있을 수가 없어서 저 맨 뒤에 기둥 뒤에 기대든지 구석에 가서 기대든지 그렇게 하고 일어나라 그럴 때 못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냥 앉았다 그냥 고개 수그리고 그냥 성체 모실 때만 일어나서 나왔어요. 그러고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머, 여기 다닌 지가 1년이 됐구나. 내가 언제 죽을래나. 죽을 걸 기다리면서 다닌 거예요. 살라고 하지 않고. 그래서 언제 죽을래나, 이때나 죽을래나. 근데 안 죽어. 그 사람들이 왜 안 죽나 하고 아는 사람들이 그냥 내가 확실히 말을 안 했어요. 이런 병이. 왜냐하면 폐암이라 그러면 전염되는 줄 압니다. 그 집안에서도 뭐 집안에서 아는 분들 누가 그래요? 우리 언니가 한 분 계시는데 절대로 폐암이라는 말 하지 말라고, 싫어한다고.
그렇게 주의를 주었어요. 그리고 점점 말라 들어가는 그 몸을 보고 창피하다고 어디 함께 이렇게 병원이나 무슨 어디 좀 아는 집에 이렇게 가는 거 싫어했어요. 그래서 이제 죽을 날만 기다렸는데 1년 되던 날, 1년 되던 날까지는 생각이 안 나는데 1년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혼자 생각하기를 참 성모님의 나라가 좋기는 좋다. 성모님의 궁전이 있고 성모님의 손발이 돼 움직이는 신부님이 계시고, 이거 아무나 합니까? 기가 막힌 겁니다. 이거 우리는 좋아서 이렇게 다 해놓은데 그냥 오지만, 이거를 지금까지 20년 가까이, 저 20년 전서부터 여기 대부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를 봤어요. 시작하는 거. 이만큼 해놓을 때 정말 피땀이 아니라 영혼까지도 다 여기 묻으셨을 겁니다. 그게 너무 좋아서 저는 여길 성모님의 작은 왕국이라고, 왕국에 들어온 백성들을 성모님이 죽게 하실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힘들게 걸어서 기어서 그러고 다녔는데, 어느 날 신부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러는데 아멘 하는 소리가 힘이 올라오면서 팍 나오는 거예요. 큰 소리로. 그거 못했어요. 아멘 소리도 못하고 성가도 한마디도 못했어요. 이게 안 나와. 여기가 목이 잠겨가지고. 근데 피를 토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저도. 어떻게 내 입이 열렸을까? 어디서 이렇게 힘이 나올까? 어깨에 힘이 주어지면서 여기 저리던 게 없어졌어요. 금방 순간적으로. 너무 기뻐가지고. 그때부터 신부님이 하시는 그 기도문 우리가 응답하는 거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동안에 1년 동안 못했던 거. 성가도 부르고 그냥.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부터는 뭐 신나는 거죠. 노래하고 응답 받으니까. 그래서 본당에서 판공성사 보라는 거 안 보고 3년 동안 여기 와서 봤어요. 목요일 날 여기서 있거든요. 목요일마다. 그래도 사람들이 제가 여기 온 거 몰라요. 신부님이 새로 바뀌었는데 저희 집에 방문 오셨어요. 교적을 이렇게 들치면서 왜 성사 안 보고 미사에 빠집니까? 그러면서 톤을 높였어요. 아주 기분이 나빠요. 제가 그동안에 앓고 있는 걸 알거든요, 신자들이. 그럼 몰랐겠어요? 다 얘기했겠죠? 이제 나갈 겁니다. 그냥 한마디만 했어요. 그렇게 하고 그때는 이미 제가 좋아졌어요. 밥을 먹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남양성지 안 가도 되겠다. 신부님도 나한테 그렇게 하는데 왜 안 오냐고 냉담자 취급하려고. 그래서 이제 나갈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여기를 끊었어요. 가끔 목요일 날만 왔습니다. 주일날 못 오고. 그랬는데 점점 점점 몸무게가 이제 좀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요즘. 그러니까 금방 그야말로 그 자리에서 펄펄 뛰게 그렇게 낫는 게 아니라 성모님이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좋아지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매일매일 울고 속으로 우리 남양 신부님한테 감사하고 또 성모님께도 입으로 안 하고 그냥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위험이 닥칠 때마다 그냥 도와주세요. 요새는 그렇게 말해요. 특별한 기도를 아무것도 안 합니다. 저는 성무일도도 안 하고 성경책도 안 보고 볼 수가 없어요. 눈도 나빠서. 그냥 묵주만 들고 살죠. 그래서 너무너무 그 감사한 말을 누구한테 할 데가 없어요. 이런 말을 하면 안 알아주죠. 안 알아줘요. 그리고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이런 말하면 좀 바보스럽다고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신부님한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무한테도. 지금 이 말을 아무에게도 안 했어요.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몇 년 동안 기다렸어요. 몇 년 동안. 고통당한 그 과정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견디고 그동안에, 그러니까 만으로 2년을 그렇게 고통당한 거예요. 2년 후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왔어요. 그렇게 성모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거, 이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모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서안나 할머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안나 할머님을 치유해 주신 성모 마리아께 감사의 박수를 보냅시다. 네, 네.
저도 할머님이 저에게 주셨던 그 짧은 메모만 보았던 겁니다. 제가 폐암 선고를 받고 절망 중에 1년 동안 남양의 주일에 미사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암이 다 낫습니다. 사람들 앞에 제가 성모님이 나를 낫게 해주셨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하는 편지를 2008년도에 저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는 제가 지금까지 그 편지를 보관만 하고 있다가 지난 2011년 3월 초에 그 편지를 다시 보고 정말 할머니가 치유되셨다면 지금 살아계실 텐데 한번 할머니에게 전화를 드려봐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할머니한테 전화드렸던 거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제가 할머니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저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